안녕하세요. 바쁜직장인 Jeremy입니다. 지난 논리회로 디지털공학 1강에서는 디지털의 개념과 디지털의 장점, 그리고 수체계 10진수와 2진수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2진수 보수를 구하는 것도 했었는데 보수 구하는 연습을 조금 더 해보고 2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세 가지 예제를 들고 왔는데요. 첫 번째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1의 보수를 구하는 방법은 0과 1을 뒤집어주면 된다고 했죠. 여기서 순서대로 1, 1, 0, 1이니까 우리는 0, 0, 1, 0 이진수라고 표현할 수 있고, 2의 보수는 여기다가 플러스 1만 해주면 되죠. 0, 0, 1, 1 이진수가 되겠습니다. 2번 해보겠습니다. 1의 보수는 바로 해볼게요. 보면서 0, 0, 1, 0, 0, 1, 1, 1 이진수 이렇게 되고, 2의 보수는 여기다가 플러스 1을 시키는 거니까 1을 더하면 자리올림이 발생해서 먼저 아래부터 써볼게요. 0, 그 다음에 또 0, 0, 1, 0, 1, 0, 0 이렇게 되겠네요. 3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의 1의 보수는 거꾸로 뒤집으면 되니까 0, 1, 0, 1, 0, 1, 0, 0 이진수가 되겠네요. 여기 2의 보수를 빠뜨려 먹었는데 2의 보수도 구해보면 여기에 플러스 1만 하면 되니까 1, 0, 1, 0, 1, 0, 1, 0 이렇게 됩니다. 근데 지난 시간에 조금 더 빨리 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죠? 1번부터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서 봤을 때 가장 먼저 나오는 1의 위치를 기억하고 거기까지는 그대로 써줍니다. 기억나시죠? 그리고서 그 다음 자리, 그 윗자리부터는 전부 다 1과 0을 뒤집습니다. 얘는 0이니까 1로, 1이니까 0으로, 1이니까 0으로. 그러면 0011이라는 이 값은 2의 보수, 이 값과 같게 되죠. 2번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서부터 가다가 가장 먼저 나오는 1을 확인하시고 거기까지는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뒤집어 주시면 되는데요. 1이니까 0, 0이니까 1, 다시 0, 0. 그러면 이 숫자는 2의 보수, 이 숫자와 똑같게 됩니다. 3번도 보시면 오른쪽에서 봤을 때 가장 먼저 나오는 게 1의 자리네요. 얘는 그대로 써주고 나머지는 뒤집어주면 됩니다. 0, 1, 0 이렇게요. 그러면 2의 보수와 똑같이 됩니다. 그러면 1의 보수는 빨리 구할 수 있었는데 2의 보수도 빨리 구할 수 있으시겠죠? 그럼 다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워볼 것은 보수를 이용한 감산에 대한 것입니다. 10진수 먼저 계산을 한번 해볼 텐데, 보수라고 하는 거는 n진수에서 n의 보수가 있고 n-1의 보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10진수 같은 경우는 10의 보수와 9의 보수 이렇게 두 가지가 존재하게 됩니다.
9의 보수 같은 경우는 더했을 때 자리가 전부 다 9가 되도록 만드는 숫자이고 10진수는 거기다가 1을 더해준 값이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53에서 475를 빼면 전부 다 하실 수 있으시죠? 178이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보수를 이용해서 감산을 해볼게요. 1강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우리는 빼기를 보수를 이용한 덧셈을 통해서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과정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475라는 마이너스 475라는 숫자를 제가 10의 보수를 형태로 취하면 플러스 525가 됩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475 그리고 525라는 숫자를 더해보면 1000이라는 숫자가 되는데요. 자릿수를 더했을 때 10이라는 숫자가 나오고 자리올림이 발생하고 이 세 개를 더했을 때 다시 10이라는 숫자가 나오고 얘도 자리올림이 발생해서 다시 더해보면 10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10의 보수가 되는 것이고요. 이 덧셈을 하게 되면 653 더하기 525를 하게 되면 1178이라는 값이 나오는데요. 이때 자리올림을 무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보시다시피 178이라는 값이 왼쪽 10진수의 뺄셈 결과와 같게 됩니다. 그러면 9의 보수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지금 475에 9의 보수를 구해야 되니까 5와 더했을 때 9가 나온 숫자는 4고요. 7에 대한 것은 2, 4에 대한 것은 5입니다. 그래서 플러스 524가 여기 9의 보수가 되죠. 그래서 덧셈을 한번 해보면 1177이라는 값이 나오는데 9의 보수는 1의 보수와 1 차이이기 때문에 자리올림이 발생을 했을 때는 1을 한번 더 해줍니다. 그러면 똑같이 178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진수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이진수에서도 사실 똑같은데요. 이 과정을 한번 보면 1101이라는 이진수에서 그냥 100, 여기 제가 점선으로 표시해 놓은 건 자릿수를 맞추기 위해서 일단 0, 없는 숫자지만 0을 점선으로 표시를 해놨고요. 이 숫자를 빼게 되면 1001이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은 한번 천천히 해보시고요. 어쨌든 1001이라는 값이 나오는데 이 밑에 있는 마이너스 100이라는 숫자를 2의 보수를 취하면 오른쪽에서 봤을 때 가장 먼저 나오는 1까지는 그대로 두고, 그래서 100은 그대로 두고 나머지 자리는 변경해주면 되죠. 1은 0으로, 0은 1로. 그래서 1101이라는 2의 보수가 나왔습니다. 덧셈을 해보면 다음과 같이 나오는데요. 아까 10진수와 마찬가지로 자리올림이 발생된 숫자는 버려주면 결과가 똑같게 됩니다. 그러면 1의 보수도 한번 해볼게요. 0100이라는 것에 대한 1의 보수는 1과 0을 뒤집어주면 되니까 1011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되고, 다 더해보면 1이 앞에 자리올림이 발생하고 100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아까 앞에서 9의 보수를 이용한 계산에서도 자리올림이 발생했을 경우 1을 더해줬는데요. 그러면 다음과 같이 1001이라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이해가 좀 되셨나요? 처음에는 사실 이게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 여러 번 반복해서 풀어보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10진수로 몇 가지 숫자를 덧셈과 뺄셈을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고 그 숫자를 다시 2진수로 변경해서 빼기 과정을 플러스 보수를 통해서 덧셈으로 한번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디지털 공학 그리고 논리회로에서 사용하는 코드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가 8421 BCD 코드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코드들, 예를 들어서 3초각 코드, 뭐 그레이 코드, 뭐 에러 검출용 parity 코드라든지 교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코드들도 있고요. 여러 가지 기타 코드들이 있는데 그런 코드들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간략하게 배워보도록 하고 오늘은 8421 BCD 코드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8421이라는 의미는요. 1이라고 하는 값은 2의 0승이고요. 얘는 2의 1승, 2의 2승, 얘는 2의 3승을 의미하는데 4비트로 나타내는데 이진수로 나타내는 어떤 코드입니다. 그래서 얘를 조금 설명을 다시 해보면 0부터 9까지의 이 10개의 10진수를요. 이진수 4비트로 표시를 합니다. 근데 이진수 4비트로는 사실 0에서부터 15까지 표기가 가능하고요. 왜냐하면 0000부터 1111까지 가능한데 요 1111이라는 이진수를 10진수로 바꿔보면 15거든요. 그래서 이진수 4비트로는 0부터 15까지가 표시가 가능한데 우리는 10진수를 사용할 거잖아요. 한 자리에 10 이상의 숫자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0부터 9까지만 들어가니까요. 그래서 10부터 15까지 숫자 이 6개가 나오면 에러 처리를 하게 됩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진수를 이진수로도 바꿔봤고 BCD 코드로도 바꿔봤는데요. 0이라는 값은 이진수로도 0이고요. BCD 코드로는 0000, 0000입니다. 사실 이 앞부분은 없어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한 자리 한 자리를 표시하는 것이거든요. 이 부분이 조금 헷갈리시면 여기 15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5라고 하는 숫자는 아까 말씀드린 게 이진수로는 1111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15라고 하는 숫자는 1의 자리가 존재하고 10의 자리가 존재합니다. 1의 자리는 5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보시면 0101 이게 5라는 값을 취하고요. 여기 10의 자리 1이라는 값은 이 앞에 4자리로 1이라는 값으로 써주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BCD 코드가 이해가 좀 되시죠? 10진수 한 자리 한 자리를 이진수 4비트로 표현하는 것이 BCD 코드입니다. 잘 보시면 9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앞부분은 사실 필요 없는 값이죠. 0이기 때문에 이 뒷부분이 9가 되고 10이라는 값이 나오려면 1의 자리가 1, 그리고 1의 자리는 0, 그리고 10의 자리는 1 이렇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0001, 0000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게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자리에 10 이상의 숫자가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이 1의 자리 부분에는 다음과 같이 1010 이런 숫자는 올 수 없게 되고요. 이 6가지 코드가 나오게 되면 에러 처리를 하게 됩니다.
이 코드를 에러가 났을 때 어떻게 보정을 하는지도 뒤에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그러면 BCD 코드를 가지고 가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를 가지고 왔는데 7 더하기 8이 15가 나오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7이라는 숫자를 이진수로 바꿔보면 0111, 이것은 BCD 코드입니다. 그리고 8이라는 숫자를 바꿔보면 1000이라는 숫자가 되는데 얘를 더해보면 이진수처럼 마치 1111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이 1111이라는 숫자는 15인데요. 이 15라는 숫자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뭔가 보정을 통해서 BCD 코드로 다시 바꿔줘야 됩니다. 어떤 과정을 하는지 한번 보시죠. 1111이라는 값은 9보다 큰 숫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9를 초과한 값이기 때문에 플러스 6을 해서 10진 보정을 한다라고 써놨는데 1111에다가 6을 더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 숫자가 5가 되고 이 숫자가 1이 되게 됩니다. 이게 사실 당연한 것이 위로 올라가서 다시 알아볼게요. 이 10이라는 숫자가 나왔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10이라는 숫자가 나왔을 때 6을 더해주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더하기 1, 2, 3, 4, 5, 6 더해서 0이 다시 되죠. 1의 자리 부분은 0이 다시 되고 이 윗부분이 1이 올라간 형태가 10이기 때문에 플러스 6을 해주면 10이 1, 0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고 11, 12, 13, 14, 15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천천히 보시면 이해가 아마 될 거예요. 다시 한번 내려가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1번은 여기까지고요. 예제 2번도 보실게요. 하위 자리에서 자리 올림이 생겼을 때도 플러스 6 보정을 해줘야 합니다. 자, 보시면 예제가 39랑 59를 가산해서 96이라는 값을 만들어내게 되는데 이게 3이고요. 얘가 9이고요. 얘는 5, 그 다음에 얘는 7이라는 값을 가집니다. 그랬을 때 보니까 얘는 9라는 값을 가지고 얘는 0이라는 값을 갖네요. 더했을 때 1, 0, 0, 1, 0, 0, 0, 0 이렇게 나왔는데 이 지금 아랫자리에서 1이 올라가게 된 거잖아요. 9하고 7하고 더하면 16이 되는데 16은 사실 5자리로, 이진수로는 5자리로 표시가 돼야 되기 때문에 자리올림이 발생한 경우고, 자리올림이 발생한 부분에다가 플러스 6 보정을 해주게 되면 96이라는 동일한 값이 나오게 됩니다. 이해가 좀 되셨나요? 이게 처음에는 좀 플러스 6을 왜 보정을 해주는지 잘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데 10진수에서 1의 자리가 있고 여기 10의 자리가 있을 때 이 부분이 9까지가 나올 수가 있는데 10이라든지 15 이 사이에 있는 숫자가 나오게 되면 6을 보정해 준다라는 내용이 예제 1번이었고요. 예제 2번 같은 경우는 자리 올림이 발생되게 되면 1의 자리에 어떤 부족한 양만큼 6이라는 숫자를 통해서 덧셈을 통하면 다음과 같이 96이라는 완벽한 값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6 보정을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